네, 안녕하세요. 최승윤 작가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 저출산 정책의 방향성이 좀 잘못됐다라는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물론 제 생각이고요. 어, 뭐 미술 작가가 맨날 맨날 저출산 얘기를 많이 하냐, 지도 애를 안 낳으면서. <laughs> 왜냐면은 제가 미술에 끼쳐지는 영향에 대해서도 이게 굉장히 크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경제에서도 굉장히 큰 리스크며 여러 가지 앞으로 많은 것들이 바뀌게 될 텐데 그거의 기본이 되는 게 저출산이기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에 벌어지는 거의 모든 현상들을 이걸 떼놓고 얘기를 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뭐가 잘했고 뭐가 안 됐다 막 이런 걸 얘기하고자 하는 게 아니고요. 그러니까 음, 누구 탓을 돌리는 것도 아니고 어차피 이제는 돌이킬 수 없는 선을 넘어섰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지금 사실 정책의 방향성을 쥐고 있는 뭐 많은 분들이 그러니까 좀 기성세대? 오십 대? 오십 대 이상, 이상인 분들의 생각과 많이 다르다라는 겁니다. 지금 있는 거의 모든 저출산 정책은 제가 봤을 때 경제 정책이에요. 뭐 아기를 낳으면은 뭘 주고 무슨 혜택을 주고 어떻게 하고 어떻게 하고 하는 경제 정책인데, 제가 봤었을 때 그 많은 분들이 어쨌든 티비에 나와가지고 저출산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 좋은 얘기들 많이 하시는데 생각 자체가 다르고 어, 젊은 사람들의 생각을 이해하지 못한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은 기본적인 마인드가 애를 낳고 싶은데 경제적으로 힘들어서 안 낳나 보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꾸 경제정책을 이렇게 하게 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어, 방향성이 아주 아주 크게 잘못된 것 같습니다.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사실 우리나라가 애를 낳기에 뭐 경제적이나 제도, 제도적으로 절대 이렇게 나쁜 곳은 아니거든요. 굉장히 좋고 많은 사례들에서도 우리보다 훨씬 열악한 상황이고 뭐 미래가 안 보인다라고 하는데 훨씬 열악한 나라들에서도 어, 미래가 안 보이지만 애는 많이 낳고, 우리도 육이오 중에서도 지금보다는 애를 많이 낳았잖아요. 오십 년대 이럴 때 우리나라의 희망이 얼마나 보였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아도 애기는 낳았다라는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많은 사람들이 제도와 정책, 경제 쪽으로 뭐 애를 낳으면 뭐를 주고 어떻게 하고 하는 쪽으로만 포커스를 맞추고 있는데, 이거 자체가 그러니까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은 아, 다들 애기도 낳고 싶고 음, 가정도 꾸리고 싶은 욕망. 그러니까 옛날에는 사실은 모든 사람들이 아이를 낳고 이세를 낳고 어, 가정을 꾸리고 하는 게 기본적인 욕망이었어요. 그리고 사실은 제가 외국인들하고 대화를 해보면은 우리나라를 제외하고는 거의 모든 국가들에서는 당연시 되는 일인 것 같기는 합니다. 어, 당연히 이세를 낳고 당연히 가족을 갖는 거는 기본적인 행복이다. 그러니까 가정을 갖지는 않더라도 이세를 갖는 거에 대해서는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나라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심지어는 산아자 제한 정책이 있던 중국 사람들에게 물어봐도 어? 아이를 낳는 걸 왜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라는 이제 그렇더라고요. 저는 산아, 제, 산아 제한 정책이 있으니까 그쪽도 그럴 줄 알았는데 어쨌든 제가 봤었을 때 이건 경제 때문에 애를 낳고 싶은데 경제 때문에 안 낳는 게 아니고요. 그냥 애를 쉽지 않은 이 기본 생각이라는 겁니다. 어, 제 주변을 보더라도 아마 아이가 있는 사람들 중에 내가 애를 진짜 낳고 싶어가지고 낳는 사람들도 있기는 하지만 절반 정도는 사실은 음, 혼전 임신을 해서 사고를 쳐가지고 아이를 낳은 경우가 애가 있는 경우에서도 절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혼했으니까 당연히 애를 낳아야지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경우는 제가 봤을 때 그렇게 자주 보지는 않은 것 같죠. 않은 것 같아요. 자, 어찌 됐든 간에 야, 네가 그걸 어떻게 하냐 라고 말씀하실 수 있을 텐데요. 제일 중요한 거는 저를 보고서 깨달았습니다. 깨달음. 어, 제가 이제 뭐 결혼했을 때도 그렇고 몇 년 전에도 아, 조금 더 경제적으로 안정되고 막 그렇게 되면은 애도 낳고 뭐 그렇게 해야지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저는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은 머리로는 애를 낳아야겠다 생각을 해요. 왜냐? 애를 낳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왜냐면은 미래에 분명 후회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생각과 다르게 마음으로는 애를 낳고 싶다? 라는 열망은 없어요. 제가 아이가 있는 친구한테도 물어보고 이거 제가 남자도 있고 여자들도 있는데 아이가 있는 친구 없는 친구들한테도 다 물어봤는데 애를 낳은 어, 친구임에도 본인은 이제 그냥 애가 생겼으니까 낳은 건데 왜 애를 낳고 싶어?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애를 낳고 싶은 열망 자체는 없는 사람들이 제 주변, 제 친구들도 많고 저보다 어린 사람들은 조금 더 더 하겠죠. 아무튼 저는 지금은 경제적으로 어, 전혀 힘든 게 없어요.
네. 뭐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르는 거겠지만 어, 앞으로 제가 뭐 애를 키우는데 어려울 정도의 상황이 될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제가 뭐, 어, 뭐 집도 있고 뭐 작업실도 있고 뭐 해외 여기저기랑 일을 해 나가고 하는 것들이 그러지, 아무튼 경제적으로 힘든 건 없고 저는 애만 낳으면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머릿속으로도 그렇고 애도 낳아야지라고 생각은 하는데 마음 깊숙한 곳을 제가 들여다봤더니 그러니까 애를 낳고 싶지는 않은 거예요. 약간 기본적으로 저는 지금 젊은 세대들의 생각이 다 똑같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애, 애를 엄청 싫어하진 않아요. 자기 조카가 있거나 친구들의 애가 있거나 이런 거는 좋아하는데 스스로 애를 낳는 거를 어, 싫어, 싫어한다라기보다는 애를 낳고 싶은 생각 자체가 없어요. 자, 이거 자체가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선 지금 디폴트 값이 되어 있는데 생각이 없다 되어 있는데 제가 진짜 다양한 나라의 외국인들하고 얘기를 해보면은 하, 사람들이 하면은 왜 애를 안 낳아? 그건 가장 큰 행복이야 라는 거를 제가 진짜로 많은 사람들하고 대화를 해보니까, 물론 제가 모든 사람하고 대화를 할 수는 없겠지만 되게 디폴트 값이에요. 네. 그러니까 경제가 힘들건 안 힘들건 그게 아니라 요거는 그냥 당연하다라고 생각을 좀 하는 것 같아요. 어, 물론 지금 전 세계적 뭐 아시아권에서도 저출산이 조금 더 그렇다고는 하지만 그, 그래도 우리나라 정도는 아닌 거죠. 그러니까 둘 셋 낳던 거를 하나 정도나 둘, 하나 둘 낳는 거지, 우리나라는 지금 유례 없는 막 출산율이 영 점 칠 정도로 떨어지고 있잖아요. 근데 저는 이게 아주 어렸을 때부터 음, 어, 약간 좀 민감한 문제로 받아들이실 수도 있고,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누구를 탓하고자 하는 게 아닙니다. 저는 이것도 되게 우리나라 지금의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데, 무슨 문제가 생기면은 어, 그거는 누구 때문이야. 뭔가 이렇게, 어, 타겟을 잡아요. 문제가 생기면 이건 누구 때문이다. 문제가 생기면 이건 누구 때문이다. 사실은 그렇게 이분법적으로 돌아가지는 않는데 어, 그것도 좀 문제인 거죠. 어쨌든 어렸을 때부터의 음, 세뇌? 그러니까 누군가가 앞서서 세뇌를 한 거는 아니지만 어, 제가 어렸을 때까지만 하더라도 저희 삼형제인데 제 동생은 저랑 띠동갑으로 되게 늦게 태어났어요. 제 동생이 태어났었던 구십 년대까지만 하더라도 저희 집은 페널티를 받았어요.
왜냐, 셋째를 낳, 우리나라에서는 애를 많이 낳으면 안 됐었어요. 어, 캠페인도 많이 벌였었죠. 그만 좀 낳아라. 막 덮-, 덮어놓고 낳다 보면 거짓골을 면치 못한다. 이런 캠페인을 할 정도로 구십 년대까지는 애를 좀 제발 좀 그만 낳아라. 하나만 낳자. 뭐 이런 정책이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셋째가 생겨가지고 나라에서 이것저것 페널티를 줬습니다. 셋째 낳았다고 지금처럼 막 이렇게 나라에서 뭐 보내주고 막 이런 게 하나도 없었어요. 네, 전혀 지원이 없었습니다. 셋째를 낳았을 때까지. 근데 이천 년대 중반 이후부터 이제 저출산에 대해서 심각하게 되면서 그 방향이 좀 틀어졌는데, 저는 그 정부 정책의 탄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부동산 같은 경우에도 부동산 경기를 막 살리려고 해요. 막 한 오 년 전쯤부터는 제발 빚내서 빚 좀 사라. 막 경제 총리도 나와가지고 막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도 사람들이 침체를 겪었던 사람들의 마음을 끌어올리기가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이것도 써보고 저것도 써보고 했었, 했었는데 안 되는데 점점점 올라오던 그 사람들의 매수 심리가 쭉 올라오다가 이제는 제발, 제발 그만 사라. 하드 막 이렇게 부동산 정책을 막 대출도 막고 이것저것 규제를 많이 했잖아요. 근데 규제를 뚫고도 사람들의 심리가 쭉 계속 올라온 거죠. 쭉 올라와가지고 이제 떨어지는가 싶은데 이것들도 이제 떨어지는 심리가 꺾이는 데는 한참 걸릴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뭐 세상 어떤 나라들도 비슷한 것 같은데 정부 정책이 처음에 방향을 바꾸려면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꾸준히 바꾸다가 한번 방향이 잡히면은 그걸 또 다시 꺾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어, 저는 그 지금 뭐 다른 아시아 국가들이나 다른 나라들도 그런데 그런 저출산 정책, 그러니까 저출산을 해야 된다라는 정책 자체의 탄력성이 지금 굉장히 탄력을 받은 상태다. 그러한 생각도 있고요. 저는 특히 이제, 어, 그러하게 애 좀 그만 낳아라 때문에 만들어진 컨텐츠들인지는 모르겠는데, 어, 혐오 컨텐츠들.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혐오 컨텐츠가 좀 줄어들고 해야 되는데 제가 보니까 요즘에는 그 결혼 지옥, 육아 지옥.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해서 결혼하면 힘들지, 육아하면 힘들지, 그러니까 육아하고 결혼하고 힘들다 안 힘들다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어, 뭔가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디폴트 값이 결혼하면 인생 끝이야. 이, 이, 애기 낳으면 그때부터 네 인생은 끝이야 가 되는 것 같아요. 자, 다시 말, 제가 남자라서 조금 조심스러운데 물론 굉장히 많은 희생을 해야 되고 그렇잖아요.
근데 뭐 지금 시대라고 희생을 더하는 게 아니라 사실은 옛날에가 애 키우긴 더 힘들었었을 거 아니에요. 뭐 어린이집이 있나 아니면은 뭐, 뭐 젖병 데워주는 게 있나 아니면은 뭐 이렇게 좀 기저귀 같은 게 좋은 게 있나. 옛날에가 애 키우긴 사실 더 힘들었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못 사는 나라들도 당연히 애 키우기가 더 힘들고 미래도 안 보이고 그럴 텐데, 이거 자체가 우리나라는 굉장히 안 좋은 것, 부정적인 것, 부정적, 부정적으로 하-, 처음까지는 좀 그러니까 이 컨텐츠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그것도 있어요. 저는 그러니까 여자들 입장에선 당연히 자기가 포기해야 될 것들이 엄청나게 많고, 음, 뭐 이렇게 선배들이나 사람들 얘기해도 애 낳으면 진짜 힘들고 애기도 힘들고 막 여러 가지 너무 손해보는 게 많다 그러는데, 약간 남자 입장에서도 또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렇잖아요. 남, 남들에게 피해주기 싫어하고 당연히 애를 낳으면 여자가 힘든 거를 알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피해주기가 좀 싫은 거예요. 그렇잖아요. 되게 당연히 제 와이프가 되게 힘들 텐데, 아, 애기 낳고 힘든 거를 겪고 싶지 않아요. 근데 사실 지금대로 유지를 하면은 그냥은 살 수 있잖아요. 물론 제가 저출산에 대해서 얘기를 했듯이 나중에는 엄청난 후폭풍으로 돌아올 거고, 어, 개인의 삶에서도 이세가 없으면은 좀 한 육십 대가 넘어가서 후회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어쨌든 간에 제가 제 마음을 들여다봤을 때 마음 깊숙한 곳에 육아, 아이를 낳고 육아를 한다라는 것 자체에 굉장히 부정적인 것들이 마음에 심어져 있다, 마음 깊은 곳에 라는 거를 좀 느꼈어요. 제가 가끔씩 외국 콘텐츠를 보다 보면은, 어, 이렇게 그러니까 결혼 전에 꿈이 뭐야 그러면 어, 나는 뭐 와이프랑 애를 막 여섯 명씩 갖는 거야, 아니면은 여자도 마찬가지로 남편이랑 애를 많이 갖는 거야 하는데, 어, 우리나라에서는 사실 요즘에는 그런 얘기를 하게 되면은 되게 예의 없는 사람이 되는 게 됐어요. 그러니까 우리보다 선진국이라고는 미국이든지 아니면은 뭐 다른 나라든지 그런 얘기에 대해서 극도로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거는 사실 우리나라 정도지 않나. 그러니까 저는 일본이나 중국도 비슷할 줄 알았는데 그 나라 분들의 또 생각은 그렇지 않더라고요. 물론 출산율은 낮기는 한데, 그러니까 우리보다는 훨씬 높지만, 근데 결혼과 육아 자체에 대해서 우리나라는 완전 이건 헬이다라고 하는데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더라고요. 왜 한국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해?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어찌됐든 간에 제가 봤을 때 이미, 이미 제가 봤을 때 때는 돌이킬 수, 수 없는 없는 수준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리고 어느 정도는 십 대도 포함인 것 같아요. 지금 십 대들도 같은 거를 보고 자라고 있으니까 어, 이 마음을 갑자기 돌린다라는 건 어려운데, 제가 이게 되게 더 앞으로 전망이 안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는 이러한 결혼과 어, 아이, 육아, 출산 이런 것에 대해서 부정적인 콘텐츠들이 오히려 증가 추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나라, 뭐 나라 쪽에서 사실 이거를 한다라는 게 좀 그렇지만 사회 분위기를 바꾸려고 하면은 이건 굉장히 오래 걸리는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었던 부동산 정책보다 부동산, 부동산 정책은 막 올리는데 오 년, 내리는데 오 년 이런 식으로 걸린다고 하면은 제가 봤을 때 이러한 것들이 바뀌는 거는 한 삼십 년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는 국가 과제인 것 같거든요. 어, 그러니까 약간 경제적으로는 그래, 애 낳아라, 이것저것 해줄게 하는데 우리가 온통 보고 있는 미디어나 그런 거에 있어서는 야, 결혼하면 인생 끝이야, 애기 낳고 하면 네 인생은 끝났어, 이렇게 계속 세뇌를 당하고 있는데 제가 봤었을 때는 반대로 경제적으로 안 좋, 안 좋더라도 막, 아, 애기 낳고 하는 거는 너무 행복한 일이요 라는 것들이 미디어에 넘쳐난다라고 하면은 반대의 결과가 저는 나와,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경제적인 정책도 중요하지만 그거는 이미 안 먹혔다라는 걸 알잖아요. 근데 아, 저는 아직까지도 사람들이 그래도 더 경제적으로 뭔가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어, 저래서 애를 안 낳는 건 아닌, 아닌 것 같은데, 제가 봤었을 때는 경제적인, 제 주변에도 경제적으로 문제가 전혀 없는 사람들도 애를 안 낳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게 저는 이 지금 젊은 사람들의 마음 깊숙한 곳에 그 아이를 갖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생각을, 저 자신도 그렇게 제가 최근에 깨달았어요. 이제 더 이상 경제적으로는 정말로 걱정할 게 없는데, 아, 내가 왜 그렇지? 마음 깊숙한 곳에 그러한 생각이 있더라고요. 이거를 좀 떨쳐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너무 깊숙하게 파고들어 있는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죠. 다시 말씀드리면 좀 조심스럽습니다. 그리고 제가 남자인 입장이기 때문에 어떻게 부정적으로 들리실지는 모르겠지만 어찌 됐던 간에 지금 우리가 이렇게 하고 있는 저출산은 나중에 우리가 감내해야 될 일들이기는 해요. 제가 앞서 영상에서 말씀, 말씀드렸다시피 어쩔 수 없이 이민자들이나 해외 사람들을 받아들여야 될 거고, 우리가 단일 민족인, 단일 민족 국가인 거를 포기를 해야 되는 게 어, 제가 봤을 때 좋은 시나리오가 그렇습니다. 안 좋은 시나리오가 그런 게 아니라, 안 좋은 시나리오는 한국이란 나라의 매력 자체가 없기 때문에 이민자들도 안 들어오는 거죠. 그러면은 진짜로 모든 부동산은 폭락하고 빈집들이 넘쳐나고 서울 강남이랑 몇 군데 빼고는 이제 황폐화되고 노인들만 남아있기 때문에 어, 이제 젊은 사람들은 도망치고 막 이런 나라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 장밋빛 시나리오가 그나마 이민자들이나 해외 사람들이 젊은 사람들의 자리를 채우는 게 제가 봤을 땐 장밋빛 시나리오고, 왜냐하면은 어, 지금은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이제 지금의 젊은 애기들이 영 세, 오 세, 지금의 어, 미취학 아동들이 이십 대가 됐었을 때는 육십 대, 오십 대 사람들만 전, 넘쳐나고 우리나라 중위 나이가 육십 대가 돼버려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제가 이런 얘기를 하면서도 저도 아직 애가 없잖아요. 이게 되게 문제인, <laughs> 문제인 거죠. 어쨌든 저도 이렇게 좀 애를 낳으려고 이제 노력을 하고 있는데 요즘에 사실 그런 생각도 들어요. 아, 차라리 결혼 전에 사고 쳐서 아기 낳은 애들이 되게 부럽다. 물론 그렇게 낳은 사람들은 뭔가 신혼생활이나 이런 걸 못 가져봤기 때문에 굉장히 후회를 많이 하기는 하는데, 다시 또 이렇게 나이가 이제 사십인데 애가 없는 입장에서는 아, 그 옛날에 사고를 쳐서라도 애기를 낳았는 게 참 오히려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어요. 어찌 됐던 간에 이게 뭐 나라가 좀 바꾸려고 하면 바꿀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너무 우리나라에 지금 진짜 아예 대놓고 이제 뭐 방송 프로그램 이름이 뭐 결혼지옥, 뭐 육아지옥, 출산지옥 뭐 이런 <laughs> 것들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더 가속화가 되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하고 있는 저출산의 정책의 방향이 경제적인 게 아니라 사실은 국가 사람들의 이 마음을 돌려놓는 쪽으로 정책 방향이 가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